네, 안녕하세요. 행복한 집짓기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현장은 종로구 평창동에 위치한 육십 평대 아파트고요. 어, 여기 현장은 기존에 있던 좀 고급스러운 자재를, 자재를 재사용하면서 주방과 욕실에 포인트를 많이 둔 현장입니다. 현관부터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현관부터 소개를 해드릴 건데요. 여기 현관문은 기존에 있던 골드 색상의 문을 그대로 유지를 하고 저희가 따로 작업을 하진 않았고요. 그리고 문 옆에 있는 원목 무늬목을 그대로 살리면 저희가 칠만 좀 한 작업이에요. 조금 이따가 문이랑 중문 뭐 다른 부분도 좀 보여드릴 건데, 지금 이 색상과 동일한 제품들은 기존에 있던 문과 문틀 그리고 걸레받이 등을 그대로 살리면서 무광으로 도장 라카만, 라카만 칠했다고 보시면 됩니다. 여기 바닥에 있는 대리석도 기존에 있던 대리석을 그대로 살렸고요. 다만 저희가 여기 위에다가 연마 코팅을 새로 하고 줄눈을 새로 넣었기 때문에 지금 보시면 좀 반짝반짝 광이 나서 새 제품처럼 깔끔하게 나오는 걸 보실 수가 있을 거예요. 대리석 같은 경우는 뭐 오래 사용하셨다고 해도 뭐 크게 뭐 금이 갔거나 부서지거나 하지 않은 경우는 연마 광택으로만 해도 충분히 원래의 모습을 살릴 수가 있기 때문에 그렇게 고급스러운 자재를 그대로 살리기 위해서 연마 광택만 한 거고요. 그리고 보시면 이쪽에 보이는 장은 저희가 이번에 새로 시공을 한 장이고, 그리고 반대쪽에 보이시는 장은 기존에 있던 장의 필름 작업 후에 손잡이만 교체를 한 장입니다. 네, 재사용한 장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이쪽 장은 여기 계신 그 고객님들 앉으셔서 편하게 또 벤치처럼 쓰실 수 있게 벤치장을 좀 중간에 만들어 드리고, 그리고, 어, 전면에 거울도 이렇게 넣어 드렸어요. 거울도 넣어 드려서, 어, 현관에서 이제 옷매무새도 좀 새로 좀 보실 수 있게 이렇게 좀 설계를 해드렸고, 그리고 벤치장 우측에 있는 장은 위로 살짝 띄워서 밑에다가 간접 조명을 좀 시공을 해드렸습니다. 이렇게 해서, 어, 장을 새로 짜드린 거고, 그리고 여기 있는 중문 역시 예, 무광으로, 어, 라카 도장만, 라카 도장만 해서 재사용을 한 거고요. 그리고 보시면 지금 손잡이는 좀 반짝반짝 좀 새 제품인 것처럼 보이실 거예요. 기존에 있던 옆에 이 모티스락이라고 하는데, 이 모티스락은 저희가 그대로 살리면서 손잡이만 주문 제작을 해서 새로 시공을 해드린 문입니다. 리폼을 하면서 좀 깔끔하게 다시 만들어 드렸고요. 입구 좌측에 있는 방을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육십 평대 대형 평수답게 방 사이즈가 되게 큰 편이에요. 되게 큰 편인데 고객님이 여기를 안쪽에서는 좀 침실로 사용을 하시고 바깥쪽에서는 뭐 티비도 보시고 다른 사람들도 같이 와서 쓸 수 있는 공용 공간으로 쓰시기 위해서 중간에 가벽을 두고 저희가 공간을 좀 분할을 시켰어요. 공간 분할을 시키면서 독립성이 생길 수 있게 하도록 하기 위해서 이렇게 슬라이드 중문을 넣어드려서 공간을 좀 더 분할을 시켜드렸고요. 와서 보시면 이쪽 안쪽이, 안쪽이 고객님이 침실로 쓰실 방이고요. 슬라이드 간살, 간살 중문이 들어가서 좀 밀폐도 되고 차음도 되는 공간 분할을 해드렸습니다. 그리고 나와서 보시면 이쪽에 있는 붙박이장은 아까 현관에서 설명드렸던 것처럼 기존에 있던 붙박이장을 철거하지 않고 저희가 필름 작업을 새로 했고요. 필름 작업을 새로 하면서, 그리고 오래된 문이다 보니까 많이 다 좀 기울어져 있는 상황이었어요. 저희가 문짝을 새로 어, 위치를 좀 맞춰드리고, 그리고 손잡이를 교체를 해서 다시 좀 깔끔하게 쓸 수 있게 이렇게 리폼을 해드린 붙박이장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나와서 욕실로 와서 보시면 여기도 방과 마찬가지로 상당히 좀 큰 욕실입니다. 큰 욕실이고, 저희가 이 욕실은 크게 구조 변경을 하지는 않았어요. 구조 변경을 하지는 않고 기존에 있던 샤워부스 자리에 샤워부스를 철거를 하고 저희가 이쪽에 젠다이만 좀 새로 시공을 했고요. 젠다이를 새로 시공하면서 브론즈 유리로 이렇게 샤워 부스를 만들어 드렸습니다. 그리고 물이 빠지는 배수구, 예, 육관을 저희가 트렌치로 시공을 해드렸고요. 여기 바닥에 보시면 단차가 조금 있어요. 이 단차 설명을 좀 드리면 어, 고객님이 변기랑 세면대 밑에는 좀 청소를 하기 위해서 청소가 좀 용이한 습식으로 사용을 하시고, 그리고 제가 올라와 있는 이쪽은 건식으로 사용하실 수 있게 하기 위해서 일부러 바닥에 단차를 좀 넣어드렸고요. 그리고 욕실은 다 육백각, 육백각의 포세린 타일이 들어가면서 이렇게 졸리컷으로 젠다이 시공을 해드렸습니다. 그리고 욕실에 들어간 세면기, 변기, 뭐 욕실 장, 수전류 이런 제품들은 전부 다 엘엑스 제품이 들어갔고요. 거실 설명을 좀 해드릴게요. 거실 보시면 우물천장 안으로 조명이 다 보이시죠? 근데 기존에는 없던 어, 조명이었었는데 저희가 우물천장의 날개벽을 십 센티미터가량 앞으로 좀 빼낸 다음에 조명이 들어갈 공간을 확보를 하고 우물천장 안에서 테두리로 해서 간접 조명을 좀 넣어드렸습니다. 그리고 중앙에 보시는 것처럼 실링팬도 시공을 해드렸고요. 어, 저희가 아파트에서 실링팬을 시공할 경우는 아파트 층고가 한 이천삼백밖에 안 되기 때문에 실링팬 이십 센티미터 정도 높이가 되는 실링팬이 들어가게 되면 좀 키가 크신 분들은 머리에 닿을 것처럼 좀 부담스러운 느낌을 느끼실 수가 있어요. 근데 여기는 층고가 좀 충분히 높기 때문에 저희가 실링팬도 시공을 해드렸고, 실링팬을 시공하시게 되면 장점이 여름철에 있던 냉방, 냉기, 그리고 겨울철에 난방의 온도들이 실링팬으로 공기순환이 되면서 전체적으로 좀 온도가 균일하게 분산이 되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서는 실링팬이 큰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아트 월도 좀 보여드릴 건데, 아트 월 보시면 기존에는 저 문색과 동일한 색상으로 해서 띠가 들어가 있고 중간에 대리석이 있던 아트 월이었어요. 저희가 좀 더 깔끔한 느낌을 주기 위해서 전체적으로 철거를 하고 마찬가지로 육백각 포세린 타일로 이렇게 아트 월을 고급스럽게 좀 연출을 해드렸습니다. 그리고 창 설명을 드릴 건데요. 이 창은 저희가 교체를 한 창은 아니고 필름만 좀 새로 시공을 해드렸어요. 보이시는 이 걸레받이도 문과 마찬가지로 저희가 무광 투명 라카, 라카칠만 해서 재사용을 한 걸레받이인데 이 걸레받이와 비슷한 색상을 주기 위해서 비슷한 톤의 필름으로 이렇게 시공을 해드렸습니다. 전체적으로는 톤에 크게 이질감이 생기지 않게 이렇게 색상을 좀 맞춰드렸고요. 그리고 안방을 좀 설명을 해드릴게요. 어, 안방에 들어가는 이 중문도 마찬가지로 저희가 라카칠만 해서 재사용을 해서 만든 중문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들어와서 보시면 조명 밑에 보이는 벽지의 질감이 상당히 좀 강한 걸 보실 수가 있어요. 이 벽지는 저희가 쓰는 벽지, 실크 벽지 중에서 가장 사양이 높은 디아망이라는 제품이고요. 디아망 벽지를 쓰시게 되면은 지금처럼 질감이 아주 강한 고급스러운 느낌의 벽지를 쓸 수가 있습니다. 네, 지금 안방 들어오면서 보시면 여기 보이는 이 손잡이가 모티스락이라는 제품인데, 어, 모티스락은 교체가 일반적인 손잡이보다 쉽지는 않아요. 근데 저희가 문틀과 문짝을 재사용하기 때문에 이 모티스락 안에 들어가는 시건장치는 그대로 유지를 하면서 손잡이만 이 모티스락과 동일한 제품으로 저희가 제작을 해드렸어요. 그래서 전체적으로 교체를 하지 않기 위해서, 문과 문짝을 교체하지 않기 위해서 저희가 모티스락만 새로 교체를 제작을 해서 시공을 해드렸고, 이 방에 있는 벽지도 역시 디아망 벽지가 들어갔습니다. 디아망 벽지가 들어가고 밑에 있는 걸레받이는 저희가 칠만 새로 해서 재사용을 했고, 바닥은 육 점 영 티의 엘엑스 강마루 프로가 들어갔어요. 강마루 프로 마루로 시공을 해드렸습니다. 그리고 안방 욕실도 소개를 해드릴게요. 안방 욕실 보시면 상당히 큰 욕실인 거 보실 수가 있으실 거예요. 보통 일반적으로 저희가 삼십 평대에서 시공하는 욕실이 거의 두 배 정도 되는 사이즈의 욕실인데, 여기도 마찬가지로 전체 다 타일로 육백각 포세린 타일로 시공이 됐고요. 그리고 욕실에는 구조 변경이 좀 있어요. 어, 기존에는 이렇게 일반적으로 쓰는 모양이 길다란 욕조가 아니고 타원형으로 되어 있는 스파 모양의 욕조였었는데, 욕조 방향을 여기를 옆으로 돌려드리면서 이쪽에 공간을 조금 더 확보를 했어요. 이렇게 욕조를 돌려, 돌려서 공간을 확보를 한 이유는 안쪽에 고객님이 부스도 좀 추가로 시공을 하고 싶다고 하셔가지고 저희가 이렇게 급수관도, 급수관도 새로 뽑아드리고 젠다이도 만들어 드렸고요. 그리고 안쪽에서 보이시는 것처럼 벽돌로 만든 저희 조적 매립 선반, 예, 매립 선반도 넣어드려서 젠다이의 매립 선반까지 하면은 욕실 사용하시는데 수납량은 충분히 확보가 되실 거예요. 그리고 아까 설명드렸던 욕조를 조금 더 말씀드리면, 이 공간은 고객님이 목욕을 하실 때 좀 앉아서 사용하실 수 있는 공간을 확보를 하기 위해서 이렇게 조적으로 벤치를 좀 만들어 드렸고요.
그리고 어, 안전하게 사용하실 수 있게 양쪽으로는 안전 손잡이, 손잡이도 넣어드렸습니다. 그리고 욕조 전면 안쪽에도 매립 선반을 넣어드려서 수납 공간도 추가로 좀 확보를 해드렸어요. 그리고 여기도 마찬가지로 거실 욕실처럼 바닥에 단차를 두어서 고객님 청소하시기 용이하게 이렇게 좀 설계를 해드렸고요. 어, 거실 욕실과 동일한 욕실장, 엘엑스 욕실장이 들어갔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주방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지금 보시는 주방이 아마 지금까지 저희가 소개해드렸던 주방 중에서 제일 좀 고급스럽고, 예, 고가의 주방일 거예요. 주방 금액만 한 천육백만 원가량 나온 주방인데, 저희 엘엑스 지인 제품 중에서 엘케이 세븐, 예, 상당히 그레이드가 높은 제품이고, 그리고 세븐으로 가게 되면 들어가는 주방의 손잡이에 엣지 마감이 이렇게 따로 들어갑니다. 쓰리나 파이브에 따로, 따로 들어가지 않는데 빗각으로 된 사선 손잡이가 이렇게 따로 들어가는 게 엘케이 세븐 주방의 특징이고요. 그리고 여기는 상부장, 하부장 다 세라믹 제품이 들어갔어요. 예, 세라믹 제품이 들어가서 질감도 상당히 강하고, 그리고 색상도 어, 돌처럼 이런 느낌의 주방이고요. 여기 올라간 상판도 어, 저희 일반적으로 쓰는 하이막스 인조 대리석이 아니고 비아테라, 비아테라라고 해서 천연석에 가장 가까운 대리석이라고 보시면 돼요. 예, 비아테라의 클라우드 버스트라는 제품이 들어갔고요. 그리고 보시면 이쪽 본주방 안쪽에 상부장이 따로 없어요. 고객님 처음부터 요구하셨던 게 수납량은 다른 데서도 충분히 확보가 할 수 있으니 상부장을 없애고 이 전면에 주방에 포인트가 될 만한 좀 강렬한 타일을 넣고 싶다 하셔가지고 저희가 주방 상판 색과도 좀 최대한 색상이 비슷하면서 대리석 느낌이 나는 좀 프린팅이 아주 강한 타일이 들어가서 보시면 좀 고급스러우면서도 웅장한 느낌도 같이 느끼실 수가 있을 거예요. 예, 이렇게 좀, 어, 딱 포인트가 되는 주방이 들어가고, 여기 후드도 저희가 지금까지 일반적으로 썼던 빌트인 후드나 아니면은 chimney 후드와는 좀 다른 형태의 예, flat clean 후드가 들어갔습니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엘엑스 지인 제품이고요. 그리고 이쪽 반대로 와서 보시면 상부장을 없애면서 전체적으로 너무 밋밋하지는 않게 위에다가 선반을 시공을 해드렸어요. 선반 시공을 해드리고 필름 시공도 그 이 집의 전체 컨셉과 일치하는 짙은 오크색으로 필름이 들어갔고요. 그리고 이쪽에는 냉장고장과 키 큰 장, 냉장고장과 키 큰 장에 들어가서 수납량도 좀 충분히 확보를 해드렸습니다. 그리고 이 주방의 또 한 가지 또 큰 특징이, 기존에는 주방 길이가 이 안쪽까지 상당히 긴 주방이었어요. 지금 안쪽에 보이시는 저 세탁기 끝까지가 주방의 길이었었는데 저희가 중간에 가벽을 넣어서 안쪽에 세탁실을 따로 만들어 드렸고요. 그리고 원래 있던 싱크볼 위치도 이쪽으로 이동을 해드렸습니다. 어, 인덕션의 위치도 사실은 저 세탁기 자리에 있었어요. 인덕션 위치를 후드 배관이랑 같이 좀 이동을 해드렸고, 그리고 이렇게 새로 어, 만들어진 세탁실 안에는 세탁기 건조기가 들어갈 수 있게 시공을 해드렸고, 그리고 드럼 세탁기를 쓰실 때 허리를 구부려서 쓰시는 게 좀 불편할 것 같다 말씀을 하셔서 저희가 밑에 세탁기 밑에 단은 한 삼십오 센티미터가량 위로 이렇게 올려드렸습니다. 그래서 허리를 굽히지 않고도 세탁기를 충분히 사용하실 수 있게 이렇게 좀 구성을 해드렸고요. 그리고 이 안쪽을 보시면 여기 빈 공간은 나중에 김치냉장고가 들어갈 공간입니다. 김치냉장고가 들어갈 공간이고, 이쪽에는 고객님이 다용도로 쓰실 수 있게 이렇게 키 큰 장도 하나를 넣어드렸어요. 수납도 하시고 이쪽에 레일을 넣어드려가지고 이쪽도 열린 상태로 좀 수납을 하시게 만들어드리고, 이 안쪽은 보일러가 들어가 있는 보일러실입니다. 그리고 주방의 전체적인 이미지도 좀 보여드릴게요. 여기 벽지도 아까 보여드렸던 것처럼 동일한 제품의 디아원 벽지입니다. 그래서 식탁 공간도 충분히 좀 확보가 되었고요. 중간에는 펜던트를 넣어드리고 육 인용 식탁이 들어가서 키친과 다이닝 룸이 적절하게 공간 분할이 되면서도 아주 고급스럽고 예, 좀 웅장한 느낌이 날 수 있게 이렇게 좀 공간 설계를 해드렸습니다. 예, 지금까지 종로구 평창동에 위치한 육십 평대 아파트에 대한 설명을 드렸고요. 어, 저희 인테리어 관련된 문의는 저희 행복한집짓기 쪽으로 언제든지 편하게 연락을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